안녕하세요. 골프클럽H 김수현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윙은 잘 되시는데 갑자기 볼의 탄도가 낮아지거나 탑핑볼을 치셨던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해봤는데요. 이런 분들은 어드레스 때 손목의 각도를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옆에서 봤을 때 손목의 각도가 이렇게 지나치게 펴져 있진 않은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손이 이렇게 펴져 있으면 어깨에도 힘이 들어가서 지나치게 올라가 있고 경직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한 스윙을 하지 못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리딩 엣지를 너무 의식하지 마시고 손을 이렇게 살짝 눌러주셔서 클럽 리딩 엣지를 살짝 눌러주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취해주셔야지만 백스윙과 다운스윙 할 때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으면 느끼면서 또 볼의 탄도도 높아지고 이렇게 교정하실 수가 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손목을 너무 지나치게 세우지 마시고 약간 눌러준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시면 볼의 탄도도 교정하실 수 있고 또 클럽 헤드 무게도 느끼실 수 있게 됩니다.